오늘은 수학의 세계에서 가장 신비로운 존재, 바로 소수 prime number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으로만 나누어지는 자연수로 이, 삼, 오, 칠, 십일 같은 숫자들을 말하죠. 그런데 이 소수에 놀라운 신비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리만 가설과 소수의 분포. 먼저 소수의 신비 중 하나는 리만 가설입니다. 리만 가설은 소수가 커질수록 어떤 패턴으로 분포되는지를 설명하는 수학의 미해결 문제예요. 백오십 년 넘게 수학자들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머리를 싸매고 있는데 이 가설이 증명된다면 소수의 분포를 완벽히 예측할 수 있게 되고 이는 수학뿐 아니라 암호학이나 물리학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라고 해요. 소수가 이렇게 큰 수수께끼의 열쇠를 쥐고 있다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이. 양자역학과 소수의 관계. 다음은 소수와 양자역학의 신비로운 관계입니다. 놀랍게도 양자역학에서 사용되는 특정 공식과 소수의 분포를 설명하는 오일러 공식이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오일러 공식은 모든 소수를 곱해서 무한급수를 만드는 공식인데 이 패턴이 양자역학의 에너지 준위와 닮았다는 거죠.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소수가 우주의 근본적인 구조와 연결된 걸까요? 삼. 암호학의 숨은 주역. 마지막으로 소수는 현대 암호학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인터넷 보안, 온라인 결제, 디지털 서명 같은 기술들은 소수의 성질을 이용해 만들어졌어요. 특히 큰 소수를 활용한 알에스에이 암호화는 해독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안전하죠. 만약 소수가 없었다면 우리의 디지털 세상이 큰 위험에 빠질지도 몰라요. 이번에는 숫자가 자연과 생활 속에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흥미로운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일. 매미의 탄생 주기와 소수. 먼저 매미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북미 지역에는 십삼 년 또는 십칠 년마다 한꺼번에 나타나는 매미가 있어요. 여기서 십삼과 십칠은 모두 소수인데 왜 매미는 이런 소수 주기를 택했을까요? 과학자들은 매미가 포식자를 피하기 위해 소수 주기를 선택했다고 봐요. 예를 들어 포식자가 이 년, 삼 년, 사 년 주기로 번식한다면 십삼 년이나 십칠 년 주기의 매미는 이들과 덜 마주치게 되죠. 소수가 매미의 생존 전략에 숨어 있다니 자연의 지혜가 놀랍지 않나요? 이. 음악 속 소수의 비밀. 다음은 음악에서 소수를 만나볼게요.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나 악기 소리는 주파수 비율로 만들어져요. 예를 들어 피아노의 완전 오 도는 주파수 비율이 삼 대 이인데 여기서 삼은 소수예요. 또 옥타브는 이 대 일 비율로 이도 소수죠. 이런 소수의 단순한 비율이 귀에 익숙하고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낸답니다.
일상에서 듣는 음악에 소수가 숨어 있다니 신기하지 않나요? 삼. 전화번호와 소수의 규칙. 우리 모두 매일 사용하는 전화번호에도 소수가 숨어 있을까요? 한국의 휴대전화번호는 보통 공일공으로 시작하죠. 여기서 이, 삼, 오, 칠 같은 소수는 번호 조합에 직접적으로 쓰이진 않지만 통신사들이 번호를 배정할 때 소수를 활용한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소수의 성질을 이용해 중복되지 않는 고유한 번호를 생성하거나 데이터 충돌을 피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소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연결을 돕고 있다니 신기하지 않나요? 사. 음악과 소수의 조화. 음악을 들을 때도 소수를 만날 수 있어요. 음악의 박자는 종종 소수로 나뉘어요. 예를 들어 사분의 삼 박자는 한마디에 삼 박으로 삼이 소수라서 독특한 리듬감을 주죠. 또 사분의 오 박자처럼 오라는 소수를 쓰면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멜로디가 만들어져요. 재즈나 현대음악에서 이런 소수 박자를 자주 볼 수 있는데 소수가 음악의 개성을 더해준다고 생각하니 멋지지 않나요? 오. 교통신호와 소수의 타이밍. 매일 보는 신호등에도 소수가 활용될 수 있어요. 신호주기는 보통 차량 흐름을 효율적으로 조절하기 위해 설계되는데 칠 초, 십일 초 같은 소수 초 단위로 설정되기도 하죠. 왜냐하면 소수는 다른 숫자와 잘 안 맞물려서 신호가 겹치거나 반복 패턴이 생기는 걸 막아줘요. 이 덕분에 교통체증이 줄어들고 도로가 더 원활해질 수 있답니다. 소수가 길 위에서도 조용히 활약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자연 속에서도 소수를 볼 수 있어요. 벌집은 육각형으로 만들어지는데 육각형은 소수 이와 삼의 조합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해요. 이 모양 덕분에 꿀벌은 공간을 낭비 없이 채우고 꿀을 더 많이 저장할 수 있죠. 소수가 자연의 설계도를 돕는다고 생각하니 놀랍지 않나요?